이제 첫째 박자를 보더라고요.
예.
박자는 뜻을 찾아보니까 음악적, 시간적, 음악적 시간을 구성하는 기본적 단위더라고요.
그렇죠.
예.
그 쉽게 하면은 뭐
그렇지 이제 저 그러니까 음악을 반주에 맞춰가지고 노래를 연습을 많이 해, 해야 되겠더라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음정을 보더라고요. 음정은 높이가 다른 두 음 사이의 간격. 세 번째가 이제 가사 전달. 가사를 완전히 알고 있는지. 네 번째가 가창력. 다섯 번째가 이제 무대 매너. 이렇게 심사 기준을 이제 봤는데요. 이제 저는 안 됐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제 저 연습을 않고 가니까 이게 좀 많이 해야 되는데, 예.
그러니까 여기서 여 노래자랑 여기서 만족을 하셔.
여기서 이제 딱
여기서 부르시고 만족을 하셔.
<laughs> 그렇죠.
예. 박수 치는 그냥 노래 부르셔.
근데 이제 소득은 소득은 이제 저 그 자신감이 생겼다는 것이 이제 좀 소득이더라고요.
어서. 응. 예, 예. 그러니까. 예.
그리고 이제 또 이십 일 날 여기 저 유통상가에서 그 뭐 저 유통상가 축제를 하는데 뭐 이제 국회의원도 오시고 구청장님 뭐 시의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는가 봐요.
예. 예.
그래서 이제 그때 노래 부르는 사람들 아깝게 안 준 사람들 그 저 동, 동사무소에서 이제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때 한번 노래를 좀 불렀으면 좋겠다고. 그래서 저 그때 부른 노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한번 여기서 불러보겠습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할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왜 이리 눈물이 나요?